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자, 십 퍼센트에 준하는 상승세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일월에서 이월 넘어가면서부터 자, 계속해서 하락만을 해온 자, 그런 엄청난 주식입니다. 자, 이 십이만 원대를 기점으로 해서 자, 무려 오만 원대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갔죠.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손절 고민 엄청나게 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 하나 먼저 체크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기존의 거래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고점에 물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래 방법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가격과 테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이렇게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자, 거래를 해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 이유는 옆에 보시는 이 코스피 차트, 우리나라 증시의 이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자 그럼 어떻죠? 자, 오늘자 마이너스 지금 일 점 칠 퍼센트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간을 보시면은 자, 지금 이 갭하락도 모자라서 지금 이제 계속해서 뭘 만들고 있습니까? 장대 음봉 만들어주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 계속 마이너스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좀 더 크게 보시면은 자, 물론 오늘도 이렇게 음봉을 만들면서 하락을 하고 있지만 상승을 할 때에도 자, 그리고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다? 자, 언제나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파랑색 캔들이 많다라는 얘기는 자, 매일같이 우리나라 증시는 자, 이렇게 출발 가격이 높고 자, 끝나는 가격이 낮다라는 얘기죠. 자, 근데 매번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자, 여러분들은 장중에 뭘 하십니까? 열심히 단타를 한다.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요? 자, 그 정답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뭘 하면 된다? 여기에서 매도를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매일같이 수익은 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게 바로 이 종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챙겨가야만 양전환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종가 베팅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 딱 세 종목만 드리고 있습니다. 사월 팔일 오후 두 시 사십팔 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백트 드렸어요. 백트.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에 모두가 똑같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모두가 똑같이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매수 오케이. 자, 매도도 오케이. 자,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죠? 어떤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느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슈에 대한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고요. 자, 일회성 부각이 아닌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매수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자, 이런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 고민을 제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백트 종목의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무려 이십구 점 팔구 퍼센트 상한가를 갔습니다. 초대박 수익이 난 거죠. 자, 저랑 같이 이렇게 종가로 거래하시다 보면은 자, 평균적으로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수익이 운으로 나오는 수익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앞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말씀해드리면서 증시를 이용한 거래 방법이기 때문에 참여만 하면 누구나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평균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매일 이렇게 일정하게 거래하시다 보면은 자, 이런 초대박 수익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다. 제가 이제 그 정도로 이슈 분석이 철저하게 끝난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수익이 충분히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종목 몇 종목 드린다고 했죠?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모두 다 안 하셔도 돼요. 한 종목만 거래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셔도 자, 이 종목이면 몇 프로입니까? 자, 이것만 해도 아침 아홉 시 남들이 단타에 참여를 하고 있을 그 시간에 여러분들은 이미 삼십만 원을 번 거예요. 자, 물론 제가 평균 몇 프로라고 그랬죠? 십에서 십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한 종목만 해도 평균적으로 하루 자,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자, 한 달이면 얼마죠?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이죠. 이백만 원. 자, 이 이백만 원이 왜 중요하냐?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나라 증시에서 거래 계속 하시면서 계좌에 물린 종목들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마이너스 난 것들. 이거 갖고 있는다고 회복 안 돼요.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움직이면서 비중을 줄여가야만 합니다. 줄여가야만. 자, 이 이백만 원으로 이거 하시라고요. 자, 그러면 현금이 또 생기잖아요. 그거 가지고 제가 하고 있는 이 종가 종목 한 종목이라도 더 사시면 되는 거예요. 딱 두 달만 하시면 됩니다. 두 달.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자, 두 번째 종목 한국종합기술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누구는 낮고 누구는 높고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매도는 제가 언제 한다고 그랬죠? 아침 아홉 시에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본다. 자, 그리고 이슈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만 제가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한국종합기술의 분봉 보시면은 자, 아홉 시 시가 변동성 얼마 나옵니까? 자, 십오 퍼센트 나왔죠. 자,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십오만 원의 수익이 아침 아홉 시 남들이 단타에 참여하고 있을 그 시간에 이미 여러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고, 자, 세 종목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두 다 할 필요 없다. 한 종목만 거래해 보셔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이렇게 대폭발 보여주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했죠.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반영이 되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을 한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고 거래 끝내면 돼요. 계속하고 보유하고 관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침에 단타하려고 또 달려들었으면은 자, 여러분들 이 고점에 또 물려가지고 오늘 마이너스 폭만 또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물린 종목이 하나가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자, 이러지 말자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봉으로 보셔도 제가 이 구간에서 드린 건데 여러분들이 불안하게 거래해야 되는 종목은 절대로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방에서 매수만 하시면은 누구나 이런 수익 얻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세 번째 마지막 종목은 제가 유니온 드렸습니다. 자, 유니온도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이 똑같이 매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유니온 종목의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통상 몇 프로라고 그랬죠? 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익 누구나 챙겨갈 수 있고 누구나 저랑 같이 이 개월 정도 같이 하시면은 계좌 분명하게 반전될 수 있다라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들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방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이번 주보다 다음 주가 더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근데 이렇게 음봉이 많아질수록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 이 종가 베팅 방의 수익은 더 늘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에게 자, 양전환 만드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하단에 오만 팔천 원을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더 조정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은 자, 하단에 오만 오천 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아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